자, 또 하나의 것이 이제 그 there이라는 구조인데요. 요게 이제 한국말하고 좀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설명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자, here과 there. 여기 저기 그런 뜻이에요. 근데 이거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주어의 위치에 올 수 있다 이겁니다. 주어의 위치에 올 수 있다. 그렇다고 주어냐? 아니에요. 주어는 아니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기능적인 면에서만 이것을 주어로 보는 거지 이것이 주어가 가지는 권한, 주어가 가지는 권한이 뭐였죠? 단수 복수를 결정하는 거예요. 그죠? 이게 주어가 가지는 가장 중요한 권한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주어 자리에 와서 기능적으로 의문문을 만들 때도 그렇고 기능적으로 그 자리에 올 뿐이지 이게 단수 복수를 결정하는 주어의 권한은 갖지 않아요. 또 하나는 이 here과 there은 미국 사람들은 자주 쓰는데 한국말에서는 해석을 할 필요가 거의 없어요. 안 해도 무방해요. 하면 좀 더 이상해요. 그래서 어디 어디 있다, 뭐뭇이 있다 라는 것으로 많이 쓰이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다음 문장을 한번 해석을 해보세요. 자, there is something on your face. 너의 얼굴에 something 무엇인가가 있다. 무엇인가가 있다. 물론 그렇게 해도 되고 이걸 조금 부드럽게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한국말을 조금 부드럽게 바꿨어요. 너의 얼굴에 뭐가 묻었네, 묻었네 그거죠. 그걸 갖다가 있다 없다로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there이라는 거는 해석이 의미가 없어요. 안 하는 게 차라리 나아요. 이해하시겠죠? 자, 그러면 요걸 바탕으로 다음 문장에 한번 주어의 동그라미 해보세요. A man is there, there is a man. 주어가 뭐죠? 여긴 당연히 a man이고 여기에는 앞에 있으니까 there인가요? 아니라고 그랬죠? 그렇죠. 주어는 a man이에요. A man. 다음 문장 Many men are there. 역시 마찬가지로 many men이 주어고 여기서도 역시 many men이 주어입니다. 아, 요거 A가 틀렸네요. A가 A가 아니라 E로 바뀌어야겠네요. E로 바꾸세요. 엠이엔입니다. 엠에이엔은 단수고 엠이엔은 복수죠. 그러죠. 근데 뭐예요? many가 복수니까 many가 복수니까 엠에이엔으로 하면 안 되죠. 그렇죠. 이렇게 선생님도 실수할 수가 있네요. 자, 자, 그러면 다음 문장을 영어로 바꿔보시는데 there과 here로 시작하는 문장으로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교회 안에 다섯 명의 여배우가 있다. Stop here. 잠깐 멈추시고 해보세요. 됐죠? 자, 그러면 일단 교회 안에 다섯 명의 여배우가 있다, 있다 없다니까 there로 시작하고 there로 시작하고 그러죠? 그 다음에 동사가 나오고 근데 다섯 명의 여배우가 주어죠. 그러니까 복수 there are 이런 식으로 해야죠. 그래서 there are five actresses가 있다. 어디에? In a church. 교회에. 됐죠? 자, 다음 문장은 here로 한번 넣어보세요. 자, 위의 문장에서는 자 보세요. 저기에 교회 안에 다섯 명의 여배우가 있다. 저기란 말 안 썼죠. 안 쓰는 게 더 그 한국말 해석에는 부드럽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한 접시의 스파게티가 탁자 위에 있다 해도 되고 여기에 한 접시에라고 해도 돼요. 해도 돼요. 자, 그러니까 here로 시작해요. 근데 주어가 잘 보세요. 주어가 뭐죠? 그렇죠. 한 접시에 스파게티가가 주어죠. 단수의 복수예요. 한 접시니까 단수죠. 그러니까 동사가 있다이니까 단수이니까 뭐겠어요? is가 되겠죠. 그래서 here is a dish of spaghetti on a table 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이 이제 전치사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이 좀 있어야 되는데 아, 뭐 간단한 전치사는 했어요. 그걸 좀 추가로 아주 기본적인 전치사를 조금 공부해 보죠. 자, next to 어디 어디 옆에, under 어디 어디 밑에, behind 어디 어디 뒤에. 자, 다시요. 옆에 next to, 밑에 under, 뒤에 behind가 되는 겁니다. 중요한 거, 전치사의 뒤에는 항상 뭐가 와요? 받는 말이 와야 됩니다. 받는 말. 받는 말은 주로 일단 여러분은 명사가 온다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명사. 자, 받는 말 동그라미 치시고 여기다가 명사라고 쓰세요. 명사라고 쓰세요. 예. 꼭 명사란 건 아니에요. 주로 명사가 오는데 여러분 지금 이 단계밖에 안 됐으니까 그냥 명사로 일단 알고 계시라는 얘기입니다. 자, 중요한 거 전치사 뒤에 받는 말이 와야 돼요. 뒤에. 자, 이 영어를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은 요런 책상 위에라는 단어를 보다 보면 한국말하고 똑같이 하는 실수, 실수를 해요. 어떻게 해요? 책상 위에를 영어로 바꾸라니까 desk on 그래요. Desk on. <laughs> 아니죠. 자, 전치사가 on이 나왔으면 on이 나왔으면 on이 나왔으면 on 뒤에 받는 말이 와야죠. 그러니까 이거는 틀린 문장이고 이게 맞는 문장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그럼 이제 밑에 거 해보세요. 밑에 거 상자 안에. 그럼 the box in이에요? In the box예요? 그렇죠. 이거 틀렸고 in the box가 맞는 거죠. 어렵지 않죠? 자, 요것만 보면 어렵지 않아요. 그런데 문장에 섞여 있으면 좀 실수를 해요. 물론 실수할 수 있어요. 실수할 수 있는데 중요한 거는 차차 나중에는 실수를 줄여야 되는 거예요. 전치사 뒤에 받는 말이 온다. 이게 한국말하고 반대예요. 한국말은 전치사 위에 또는 안에라는 전치사. 사실 우리는 이걸 전치사라고 표현을 안 해요. 그걸 이제 영어 문법으로 보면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 앞에 이렇게 받는 말이 오는데 영어는 이것이 뒤로 간다는 얘기죠. 뒤로, 이렇게 뒤로. 그래서 한국말이랑 반대이기 때문에 헷갈리는 거예요. 그리고 어, 참고로 한국말 어, 문법에는 전치사는 말이 없습니다. 그건 영어식 문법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다음을 이제 영어로 바꿔보세요. 자, there로 시작합니다. 물 밑에 커다란 산호가 있다. 물 밑에 커다란 산호가 있다. 뭔가 있다. 그러니까 there is reef under water. 그러죠. There is big reef. There is big reef under water. 그죠? Big reef. 다음 문장. 구름 옆에 한 무리의 새가 있다. 구름 옆에 한 무리의 새가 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죠? There is 한 무리니까 is. 그죠? Is 한 무리의 새. A group of birds. 그죠? There is a group of birds. 구름 옆에 next to cloud. Next to cloud가 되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죠?